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달달한 오레오 쉐이크입니다. 예전에는 이걸 진짜 많이 해먹었는데 나이가 들어서인지 잘 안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마침 주말에 엄청 달달한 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레오 쉐이크를 해먹었어요. 재료는 엄청 간단해요. 얼음, 오레오, 우유, 초코 아이스크림이면 준비 끝! 저는 원래 쌍쌍바를 넣어서 만들어 먹었었는데 마트에 쌍쌍바가 없어서 초코퍼지로 넣어줬어요. 이렇게 갈아주기만 하면 끝! 입자가 어느 정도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갈아주세요. 데코용으로 오레오 과자를 조금 부셔놨어요. 위에 얹어주면 완성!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